인데 어, 요거 백 퍼센트 구스예요. 백 퍼센트 구스. 백 퍼센트 구스. 저는 입으면 작아요. 저는 입으면 작아. 왜냐면 어, 얘는 육십육 반까지 오시면 진짜 이뻐. 육십육 반까지 입으시면 진짜 이뻐. 그러니까. <laughs> 그래, 요즘에 언니들이 돈이 좀 없어서 그래. 어. 음. 자, 요거, 요거는 지금 검정색 있고요. 이거 백 퍼센트 구스야. 백 퍼센트 구스. 백 퍼센트 구스고요. 요 뒤에 보면은 모양이 너무 이쁘게 돼 있어. 자, 물론 제가 칠십칠이기 때문에 내가 입으니까 당연히 올라오겠지. 근데 언니들은 어디까지 간다? 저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다. 어. 어깨도 너무 이쁘게 잘 맞고, 그리고 얇으면서도 백 퍼센트 구스기 때문에 얘네들 언니 되게 따뜻해. 정말 따뜻해. 어. 자, 육십육, 육십육 반. 오 정도도 뭐 좀 살짝 크게 입으시겠다 그러면 다 맞으시고요. 이런 데 보시면 다 봐봐. 음. 이거 특가로 드릴 거예요. 특가로. 특가로 드릴게요. 이거 특가로 제가 얼마 드리냐면, 아이고 이걸 얼마 드려야 되나. 그냥 칠 점 영에 드릴게요. 칠 점 영. 구스 칠 점 영. 어, 구스 칠 점